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GTL 세션 발표를 맡은 임세민입니다. 발표에 앞서 우선 제 소개를 먼저 드리자면 저는 현재 GBT 학부에서 4학년으로 재학 중이고 이중 전공은 AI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학기에 휴학을 하고 3개월 동안 포항공대에서 AI 교육을 들었는데요. 이제 거기서 교육을 하면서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진행했는데 그중에 이 프로젝트가 좀 재밌는 주제인 것 같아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했던 교육은 포스코 AI 빅데이터 아카데미인데요. 혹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있다면 저한테 따로 연락 주시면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목차는 이렇게 진행이 될 거고요. 먼저 제가 프로젝트를 소개하기에 앞서서 AR, VR, MR의 차이를 명확하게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가져와 봤는데요. 일단 AR은 현실에 가상 요소를 더하는 기술이에요. 그래서 포켓몬고 같은 예시가 증강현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VR은 완전히 가상의 환경을 체험하는 기술입니다. 그리고 MR은 현실과 가상이 상호작용하는 기술인데요. 이 MR과 AR의 차이가 뭔지 조금 헷갈리실 수도 있는데 AR은 그 현실의 가상 요소를 증강만 시킨다면 MR은 그 증강시킨 요소를 조작까지 할 수 있는 게 MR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MR을 활용해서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제가 진행했던 프로젝트는 스마트 글라스를 통한 산업 안전관리 시스템입니다. 이 프로젝트의 기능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드리자면 먼저 첫 번째 기능은 시설 결함 파악 기능인데요. 사실 산업 환경 내에는 정말 많은 결함들이 있는데 그중에서 저희는 파이프 결함을 선정을 했고 저희의 시설 결함 파악 기능에서는 컴퓨터 비전을 통해서 파이프 결함을 확인하고 그 결함과 조인트의 거리 예측 알고리즘으로 위험 수준을 디스플레이 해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능은 AI 안전관리 기능으로 오픈 AI API 기반에서 대응 솔루션을 제공해주고 그 저희의 튜닝된 AI가 매뉴얼에 따른 보고서를 자동으로 작성해줍니다. 그리고 세 번째 기능은 전문가 솔루션 기능으로 원격으로 전문가와 실시간 화면 공유를 하고 전문가의 솔루션을 받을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시나리오를 보여드리면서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 건데요. 먼저 작업자가 작업 환경 내 이동 중에 스마트 글라스를 통해서 결함을 발견하면 저희의 튜닝한 AI인 Safety Assistant가 결함 발생 보고서를 생성하고 관련 부서에 보고합니다.
그리고 그 해당 결함 정보를 local 환경에 전달하면 저희의 그 CV가 위험도를 디스플레이 해주고 safety assistant는 대처 방법을 제공해줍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작업자는 대처 방법에 따라 작업을 진행하고 작업을 완료했을 때 작업 완료 보고서를 생성하고 관련 부서에 보고합니다. 그래서 이 해당 기술들을 구현하기 위해서 저희는 6가지 기술을 활용하였는데요. STT-TTS를 먼저 활용을 하였고, 그리고 LLM은 Assistant API를 사용해서 튜닝을 하였습니다. 사실 fine tuning이나 RAG 기법도 조금 초반에 고려를 했었는데 저희가 거의 3주 안에 개발을 완료해야 됐어서 좀 단기간 안에 고도화된 기술을 구현하기 위해서는 Assistant API를 사용하는 게 맞다고 판단해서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object detection과 추가적으로 3D object detection도 활용하였고요. 그리고 결함의 크기 및 위치 중요도에 따라 위험도를 판별할 수 있는 결함 위험도 알고리즘을 개발하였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MR 기술도 활용하였습니다. 그래서 smart glass를 어떤 걸 사용했느냐라고 했을 때 초반에 이제 smart glass를 조사했을 때 정말 생각보다 많은 그런 하드웨어들이 있었어요. 근데 뭐 애플 비전 프로나 메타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많이 알고 계실 것 같은데 그거 외에도 좀 많은 모델들이 있었고 그걸 비교하는 과정에서 이제 첫 번째 문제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레딧이라는 커뮤니티에서 가져온 글인데요. 퀘스트 3에 카메라에 접근할 수 있냐라고 했을 때 접근이 안 된다라고 답변을 했는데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 메타퀘스트의 카메라 데이터에 저희가 개발자 모드로 접근이 불가능하다는 거여서 저희의 object detection 기능을 쓰려면은 저희는 실시간 카메라 데이터를 받아와야 되는데 그 데이터에 접근을 할 수 없다는 의미예요. 근데 이렇게 접근이 불가능한 이유가 지금 개인정보 문제 때문에 몇몇 smart glass들이 접근이 불가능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 세 가지 모델을 사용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래서 남은 모델이 뭐냐라고 했을 때 이렇게 세 가지 모델이 남았는데 일단 애플 비전 프로랑 홀로렌즈는 아시다시피 가격이 정말 비싸요. 그래서 약 500만 원 정도의 가격이고 저희는 예산이 150만 원 정도밖에 없었기 때문에 구매를 하기가 어려웠고요. 엡손 무버리오는 사실 3, 40만 원으로 되게 저렴하긴 한데 저희가 기획했던 기능과는 조금 low level의 모델이어서 저희가 이 모델로 저희의 기능을 구현하려면 뭐 라즈베리 파이나 제슨 나노 같이 좀 주렁주렁 달고서 개발을 해야 한다는 그런 단점이 있었어요. 근데 다행히게도 포항공과대학교 내에서 이제 홀로렌즈를 한 대를 보유하고 있다는 걸 알았고, 그래서 contact을 해가지고 홀로렌즈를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시스템 구조도가 이렇게 C샵이나 뭐 Assistant API, YOLO 같은 그런 소프트웨어를 활용해서 유니티의 인터페이스를 구현을 하고 그렇게 만든 환경을 홀로렌즈에 배포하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구조도로만 봤을 때는 되게 간단해 보였는데 두 번째 문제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사실 홀로렌즈라는 그런 smart glass 자체가 정말 흔하지 않은 하드웨어여서 reference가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배포 테스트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일단 윈도우 환경이어야 했고, 그거 외에도 되게 지켜야 할 요소들이 많았는데 뭐 MRTK2를 쓰거나 비주얼 스튜디오 2019 버전에서만 배포가 가능하거나 이러한 요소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저희가 하나하나 다 찾아서 테스트를 해서 그렇게 찾아가야 했었고, 테스트를 해도 배포 오류가 계속 떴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결을 했느냐라고 했을 때 저희는 일단 무선 랜카드를 급하게 구매를 해서 무선 랜카드를 통해서 이제 홀로렌즈의 device portal이라는 걸 활용해서 배포를 했고요. 그렇게 해서 홀로렌즈 내에 유니티 앱까지는 배포가 되었는데 앱을 열었을 때 그 저희가 만든 object가 뜨질 않았어요. 그래서 또 그 버전의 문제라고 생각을 해서 계속 업그레이드도 하고 downgrade도 하고 하다가 보니까 downgrade를 했을 때 배포에 성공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게 그 MR 환경이고요. 이게 배포 테스트를 했을 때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기술 구현을 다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컴퓨터 비전 기술에서 dataset 구성은 저희가 결함 데이터를 찾아보다가 좀 엄청 적합한 데이터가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파이프를 직접 사가지고 톱으로 갈아서 자체 데이터를 생성을 했고, 공공 데이터랑 추가적으로 이제 뭐 Stable Diffusion을 활용해서 AI 이미지를 만들어서 세 가지 dataset을 합쳐서 만들었고요. 뭐 LabelMe나 label image auto labeling 중에 LabelMe가 가장 인식 정확도가 높아서 LabelMe를 활용하였습니다. 그리고 결함 판별 기준은 API 570 규정을 참조해서 판별하였습니다.
데이터 증강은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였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CV 모델을, YOLO 모델을 사용했는데 YOLO 모델도 되게 많은 버전이 있어서 일단 그 중에서 YOLO V5랑 V8이랑 V11 나노 모델을 비교를 했는데 V8 모델이 가장 성능이 좋았어서 V8 모델로 이제 배포를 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하드웨어다 보니까 YOLO V8 모델이 너무 무겁고 해서 인식을 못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가벼운 모델인 YOLO V8 나노 모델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CV 기술을 어떻게 구현을 했는지 말씀드리자면, 먼저 파이프와 조인트 crack을 object detection으로 탐지를 하고 그 crack segmentation 영역과 joint segmentation 영역을 탐지해서 그 중심 좌표끼리의 차이로 거리를 판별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만들어진 모델을 배포를 이제 유니티를 통해서 해야 되는데요. YOLO 모델 자체를 유니티에 이제 구현을 하려면은 ONNX라는 걸로 변환을 해야 됐고, 그 ONNX로 변환한 거를 Barracuda 패키지를 통해서 유니티 내에서 구현을 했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NLP인데요. 일단 LLM을 뭘로 학습시켰는지 말씀드리자면 실제 현업에서 파이프 결함 대처 상황에 사용하는 미국 석유협회 매뉴얼을 학습시켰고요. 추가적으로 prompt engineering을 통해서 답변 형식을 지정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코드들을 파이썬으로 처음에 만들고서 그 다음에 C샵으로 변환을 했고, 유니티 내에서는 총 5가지 스크립트를 만들고 assistant controller를 통해서 4가지 스크립트를 조정하였습니다. 네, 이제 여기서 또 세 번째 문제 상황이 발생을 하는데요. 유니티에서 이제 API를 가져오는 과정에서 오류가 999개가 뜹니다. 근데 유니티 내에서도 저희가 홀로렌즈에서 배포할 수 있는 환경에서 하다 보니까 MRTK라는 tool을 쓰고 또 그거에 대해서 오류를 검색을 해도 reference가 사실 거의 없었어요. 그리고 교수님이랑 말씀을 나눴을 때도 실제 기업의 smart glass에 이제 자체 AI 모델을 탑재한 사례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되게 해결 과정에 있어서 며칠 동안 밤을 새면서 계속 무한 오류의 굴레 속에 갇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LLM 모델도 다양하게 써봤고 GPT 30만 원짜리도 써봤는데 30만 원짜리 모델은 정말 좋았는데 오류에는 큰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해결을 한 방법은 일단 여러 커뮤니티를 찾아보다가 gRPC 통신을 저희가 사용하고 있었는데 그 통신 방법이 좀 되게 예민한 통신 방법이어서 작은 그런 변화에도 엄청 오류를 많이 내더라고요. 그래서 REST API로 통신 방법을 바꿨고요. 그게 중점적인 문제였어서 그걸 통해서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그거 외에도 정말 많은 오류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배포를 발표 당일 3시간 전에 성공을 했고요. 결과를 보여드리자면 일단 먼저 이건 CV 기술인데요. 그래서 결함과 조인트 간의 거리랑 위험도를 나타내주는 이 object detection 기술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저희가 생성한 결함 발생 보고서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LLM이 답변을 넣었고요. 그리고 오른쪽은 전문가 연결 기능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AI를 구현한 영상인데요. 약간 보여드리기에 앞서서 디자인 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좀 많이 킹받아 하실 것 같은 UI예요. 왜냐면 저희가 <laughs> 디자인에 신경 쓸 그럴 시간이 없어서 그냥 네.
어시스턴트입니다.
<laughs>
질문 사항을 말씀해 주세요.
결함이 조인트 30cm 이내에 발생했어.
유지보수팀에 공장 내 결함 발생 보고서를 전송합니다. 조인트와의 거리가 결함 길이의 3배 이하이므로 추가적인 위급 상황으로 간주하고 관리 책임자에게 보고합니다. 파이프 커터, flux 브러쉬, 와이어 브러쉬 및 사포, 토치, PPE를 준비합니다. 작업 구역을 정리하고 안전 표지판을 설치하며
네, 어쨌든 이렇게 저희가 구현을 하였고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자면 뭔가 하드웨어 프로젝트 하기 전에 이 점들을 좀 확인하면 좋겠다라고 싶어서 적어봤는데요. 먼저 모델이랑 호환성 여부를 가장 먼저 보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한 게 모델이 정말 좋아도 그 하드웨어가 그 모델을 수용할 수 없으면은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해서 그 호환성 여부를 꼭 보면 좋을 것 같고, 레퍼런스도 물론 너무 많으면 많은 사람들이 개발을 해봤다는 거긴 한데 또 너무 없으면 답이 없는 느낌이어서 레퍼런스도 어느 정도 있는 그런 하드웨어를 개발하는 게 좋은 것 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뭐 통신이나 버전 관리는 소프트웨어 프로젝트에서도 동일하게 중요한 사항이라고 생각해서 넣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